구 개월, 삼 개월. 어, 어쨌든 제가 우선순위로 두고 있는 거는 지방직 사회복지직이었기 때문에 지방직 사회복지직에 초점을 맞춰서 먼저 공부를 시작하였고, 에듀윌 모의고사를 중간중간 봐보면서 국어, 영어, 한국사 공통 과목의 점수가 제가 예상했던 점수보다 더 잘 나오기 시작하면서 국가직 보호직의 과목인 형사소송법을 추가로 공부를 하면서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개념을 익히는 것을 우선으로 해서 그러한 방법으로 공부 플랜을 세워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구 개월 동안 다른 수험생분들도 다들 열심히 하셨겠지만 저 또한 제 나름대로 제 인생을 살아오면서 정말 후회 없이 한번 준비를 해보자 라는 마음가짐과 함께 그 누구보다 자습도 열심히 하고 수업 때도 최대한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들 하나라도 빠지지 않도록 주의 깊게 들으면서 정말 제 나름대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열심히 한 보답으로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대학교를 병행하면서 공부를 하면서 대학교 졸업식 날짜가 학원의 수업 날짜가 하루 겹친 적이 있어서 그날을 제외하고는 저는 학원을 안 빠지고 학원에서 최대한 수업도 듣고 자습 또한 학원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제가 국어 같은 경우는 문법을 되게 어렵게 생각하고 취약했었는데 그러한 문법 같은 경우도 되게 나올 부분에 대해서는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시고, 배영표 교수님 문법 문, 교재인 딱잘 문제집이 그 문제를 풀면서 배영표 교수님이 사, 설명하신 개념을 바로바로 적용할 수 있어서 문법 향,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매일매일 기적사 열 문제씩 성정희 교수님의 문제집을 풀면서 실전 문제 감각을 익히는 연습을 했는데, 그러한 실전 문제 감각을 익히는 연습이 실제 시험에 있어서 매우 큰 도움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박영규 교수님 수업 같은 경우는 한국사에 이해하기 어려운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다양한 암기법을 실제 수업 내용에 적용시켜 주셔가지고 좀 더 수월하게 그 내용을 암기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고, 이러한 암기법이 실제 시험 문제를 풀면서도 바로바로 적용이 돼서 문제풀이 시간을 단축시켜 주었다는 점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양승우 교수님께서 매번 수업 시간 때마다 제공해 주시는 오엑스 문제라든지 아니면 교수님께서 직접 만들어 주신 동형 모의고사라든지 그러한 부분들이 실제 판례로도 문제에 나오고 하면서 좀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손용근 교수님 같은 경우는 가장 큰 장점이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수업을 진행해 주신다는 점이 저는 되게 좋았습니다. 제가 가장 크게 좀 어려웠던 시기가 한 일월쯤에 좀 그 에듀윌 모의고사 성적 기준으로는 좀 과도기 정체기에 있어가지고 그때 좀 어, 많이 힘들었었는데, 그때 제가 학원 매니저님을 찾아가서 매니저님과 상담을 하면서 매니저님이 이 시기에는 조금 그런 선택들, 선택 과목들보다는 국어, 영어, 한국사 같은 공통 과목을 먼저 잡을 수 있는 마지막 시기라고 그렇게 조언을 해주셔가지고 그 시기에 그 방법대로 국어, 영어, 한국사 공통 과목을 잡기 위해서 좀 공부의 비중을 그쪽에 두어서 시-, 공부를 했더니 조금 더 좀 성적이 잘 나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수험생활을 하기 전에는 어떤 삶을 살았는지는 각자 다르겠지만 수험 기간 동안만큼은 본인이 할 수 있는 역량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를 이 시험에 온전히 투자해서 모두들 좋은 성적을 거두시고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에듀윌은 합격이다!
에듀윌.